일로 와. 아, 사랑, 수영, 수영. 어. <laughs>
So you have to cross with a good dog.
Yeah. It was a puppy.
Hmm?
When I came, it's puppy.
Yeah.
Wow, I don't know why. <laughs> 지금 여기 어? 얼굴에다가 완전 묻히는데. <laughs> 사랑아. 아.
Enjoying.
I never seen
Yes.
she does
Yeah.
before. She did a little bit this much a lot. Maybe she has something on the 어이구. Something. Maybe she feel like cleaning the face. Okay, let's see how he swim. 오늘 사랑이가 수영하는지 보겠습니다.
<laughs>
오, <laughs> 수영합니다, 수영. <laughs> 오, 오. 자, 여기까지 이제 한번 수영 실력 보겠습니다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사랑아, 사랑아, 사랑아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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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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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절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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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. 사랑아, 일로 와. 아유. 일단은 사랑이가 저 공간에서 물이 깊어집니다. 그땐 수영을 해야 되는데 혼자 수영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사랑아, 일로 와. 이쪽으로. 응, 일로 와. 일로 와. 괜찮아. 와도 돼.
자, 여기 조금 한 5m 앞에는 물이 깊어집니다. 사랑이 어떻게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? 사랑아, 여기부터는 수영해야 되는데. 수영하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와, 일로와. 아, 사랑, 수영, 수영. 어? <laughs> 아, 수영 잘하네. 아니, 오늘 처음 태어나가지고 처음 수영하는 건데. 일로와, 사랑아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리 와. 됐다, 됐다. 수영을 하는 거를 무서워하지 않네요. 어? 건너야 되겠다니까 수영하고. 사랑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우리 사랑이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? 어? 어땠어? 어? 수영 재밌었어? 일로 와봐. 응? 아이고, 잘했어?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어?